어제도 얘기했었나? 니네 뭐 integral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dx, integral t제곱 dt는 서로 얘들아 그냥 같지 않은 것으로 보자고이. 내가 이제 니네 부정적분 프린트 설명할 때 요거를 그냥 맞는 걸로 본 이유가 이제 정적분 때문에 사실 그랬는데 오늘 그거 확실하게 구분을 해버리자. 알겠니? 혜진이 그때 질문했던 거 확실하게 구분해버리게 되면, 그러니까 얘를 단순히 이렇게 봐. 왼쪽은 누구에 관한 함수야? X에 관한 함수고 오른쪽은 어때? T에 관한 함수니까 그러니까 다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변수가 다른 거야. 변수가 다르다는 건 뭐 화폐 단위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물건의 값어치가 있어도 달러 단위로 가는 거랑 원화 단위로 가는 거는 그냥 다른 상황이잖아. 그치? 이해하기도 힘들고, 그치? 그러니까 너희가 왼쪽은 x에 관한 함수인데 오른쪽은 t에 관한 함수니까 우린 뭘로 보자? 다른 걸로 보자. 근데 니네 잘 봐. 이게 정적분으로, 이게 거의 뭐 부정적분에서 잘 안 물어보니까 사실 정적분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자, 어차피 이거 적분하면 뭐가 나와? 3분의 x 3승에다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몇 넣은 거에서 몇 넣은 거 뺄 거야? b 넣은 거에서 우리가 b 대입한 거에서 3분의 이제 b의 3승에서 이제 a 대입한 거를 우리가 빼는 형태로 계산을 해주는 거 맞아? 요 말 이해되지? 요 빼는 걸로. 마찬가지야. 얘도 적분하면 3분의 t 3승이라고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a랑 b가 있으니까 3분의 b 3승에서 3분의 a 3승이 빠지는 형태가 된단 말이지. 이건 뭐 다들 동의하지? 그러니까 그냥 똑같잖아 얘들아. 뭐 어떤 변수든 간에 그 변수에다 뭐 넣을 거야? B. 그 다음에 그 변수에다 뭐 넣을 거야? A. 그러니까 이게 x에 관한 함수든 t에 관한 함수든 결국에 상관이 없어지지. 그래서 정적분에서 우리가 얘들아 서로 이제 얘를 같은 것으로 보고, 사실 이게 좀 메인이야 얘들아. 요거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거의 뭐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는 없고 얘들아 여기 정적분할 때 변수는 편안하게 해라. 알겠니? 괜히 여기서 심하게 얘기해버리면 또 니네 너무 각인될 수도 있고, 일단은 얘를 메인으로 가달라고 얘들아. 얘를 변수 바꿔도 돼. 막 바꿔도 돼. 니네 수열할 때랑 똑같아. 수열할 때 AN, AK, 뭐 AI, 뭔 상관이야 얘들아. 변수에 불과한 건데. 알겠지? 그 정도로만 너희가 가달라 이 소리야. 알겠지?
네.
그리고 이거는 또 논란이 있어 얘들아. 얘는 또 너희가 여기를 X축으로 보면 X축으로 봤을 때 이런 함수인데 얘는 여기를 또 T축으로 봐도 똑같은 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선 같은 걸로도 볼 수 있는데, 알겠니? 그러니까 왼 위에 거 아니 됐고 꺼지고 얘들아. 얘만 알아도 정적분에서 변수 니네 마음대로 잘 바꿔라. 알겠지 얘들아? 나중에 이과 가기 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이제 바꿔주면 되고. 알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봐봐. 왼쪽이 변수가 x, 19번에서 0부터 2까지 여기가 변수가 뭐야? x지. 오른쪽에 얘들아 적분 변수는 뭐가 되는 거니? 오른쪽이 t란 말이야. 이게 일단 변수가 다르면 계산할 때부터가 원래부터가 그냥 좀 부담이 되잖아. 그래서 나는 왼쪽에 있는 건 그대로 쓰고 0부터 2까지 x제곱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의 dx는 그냥 이건 그대로 쓰자고 얘들아 얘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부분을 t를 그냥 얘들아 t 대신에 어떤 변수 쓰자고? X를 써버려도 무방하다고. X로 쓰자 이 소리야. integral 0부터 2까지의 x제곱 더하기 1, t를 그냥 x로만 바꿔주는 거야. x 4승 더하기 x의 dx, t를 그냥 x로 그냥 바꿔버린 거야, 변수 자체를. 여기까지 되겠니? 여기까지.
네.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이거를 보게 되면은 바로 계산이 안 되니까 니네 다항함수야 적분을 하지 분수꼴의 함수를 우리가 적분하는 못 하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여기도 integral 0부터 2까지, 여기도 integral 0부터 2까지니까 여기에서 이 오른쪽을 빼버리는 거야. 얘를 빼버리는 거야. 빼면 x제곱 더하기 1 분의, 얘들아 이거 분의, 너희가 이제 여기에서 얘를 빼니까 얘들아 빼버리게 되면 x는 어떻게 돼? 없어지고 1-x 4승이지. 1-x 4승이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지. 근데 요 자체가 인수분해가 그냥 되지 얘들아. 이게 더하기 1의 x제곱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까지 한 방에 써버려도 되지. 맞아. 그리고 너희가 이게 약분이 되니까 약분이 되면 더 이상 분수꼴이 아니거든. 적분이 가능하거든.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1의 dx 3분의 마이너스 x의 3승의 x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됐니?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지. 0은 넣어봤자 필요 없으니까. 이 말 알겠지? 그래서 그냥 좀 편안하게, 너무 초반에 내가 아니라 너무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야기했는데 그냥 정적분에서 변수 니네 마음대로 바꿔. T 대신에 x 많이 쓰니까 x로 이제 써버리면 되는 거잖아. 알겠어 얘들아 무슨 말인지?
네.
음.